네, 삼 점짜리 이 번 봅시다. 자, 가는 사람의 질병 A부터 C의 특징, 기역부터 디귿의 유무를, 나는 특징, 기역부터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냈답니다. A부터 C는 각각 탄저병, 류머티스 관절염, 후천성 면역결핍증. 탄저병은 탄저균이에요. 세균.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거는 유전병이에요. 그 다음에 후천성 면역결핍증은 바이러스예요. 이거는 유전병이니까 비감염성이에요, 결국에는. 자, 면역 관련 질환이다. 그럼 면역 관련 질환은 여기서 뭐예요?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가지예요? 두 가지죠. 그러니까 누구하고 누구하고? 류마티스하고
추천서.
예, 후천성 면역결핍증하고, 타인에게 전염될 수 있다. 이러면은 탄저병하고 그다음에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병원체가 세포 구조를 갖추고 있다. 이러면은 예, 탄저병밖에 없어요. 그럼 기역에 어차피 하나밖에 없어야 된단 말이에요. 기역 특징에. 그죠? 탄저균, 아, 아, 기역, 기역 특징에 하나만 들어간 게 있어요? 질병 중에? 기역 특징에 하나만 들어간 거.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잖아요. 하나만 들어간 거 누구야?
하나만 들어가고요.
어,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에서 자, 병원체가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다.
네.
그럼 기역 중에 하나만 들어가야 되고, 니은 중에도 하나만 들어가야 되고, 디귿 중에도 하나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하나만 들어갈 수 있는 건 누구냐? 얘밖에 없지. 정확하게는.
네.
두 개가 X니까. 그러니까 이, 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이렇게. 아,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만약에 병원체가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다가 니은이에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는 게 누구밖에 없어? B밖에 없는 거죠. 그럼 B를 누구라고 봐? 탄저균. 그죠? 그러면 니은이 뭐가 돼요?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면역 관련 질환은 누구예요? 류마티스하고 후천성 면역결핍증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탄저균은 안 되니까 얘, 얘 이렇게 되면 얘는 면역 관련 질환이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탄저균이 여기서 몇 개? 두 개이지. 이게 타인에게 전염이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얘는 안 되잖아. 그렇지? 그럼 얘가 누구예요? 류마티스, 얘가 후천성 면역결핍증. 네, 이렇게 되면은 맞겠죠. 결국에. 그지? 네. 자, 따라서 A와 B는 모두 O다. 예, 맞죠? A의 병원체는 네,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다. 맞죠? C의 병원체는 단백질을 가지고 있다. 쟤는 병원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있지 않아요. 다음에 사 번.
사 번. 네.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 번은 그림 가와 나는 어떤 사람이 세균 X에 감염, 처음 감염된 후 나타나는 면역 반응을 순차적으로 나타냈대요. 기역하고 니은은 B림프구와 보조 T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돼 있는데, 세균 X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는 뭐예요? 세균 X가 들어왔고 화학신호 물질이 분비가 됐습니다. 이거 뭐라고 봐야 됩니까? 히스타민이에요. 그럼 얘를 얘가 잡아먹죠. 얘는 누구예요? 대식세포예요. 대식세포가 잡아먹고 나서 항원 제시를 누구한테 해줘요? 기억한테 해줘요. 그럼 얘가 누구예요? 보조 T. 그러면은 보조 T가 누구를 활성화시킵니까? B 림프구를 활성화시키면 얘가 누구예요? 형질세포죠. 그죠? 자, 가에서 X에 대한 비특이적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 이거는 그냥 아, 뭐예요? 특정 세균에 대해서 일어난 게 아니라 일단 병원체가 들어오면 일어나는 기초 면, 무슨 반응이에요? 염증 반응이에요. 맞아요. 니은은 림프구는 성숙하는 장소가 어디예요? 골수에서 성숙해요. 생성도 골수, 성숙도 골수. 나에서 X에 대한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 이 차 면역 반응은 동일 항원 재침입이에요. 얘는 근데 여기서 뭐예요? 처음 감염됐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예, 이게 헷갈, 이걸 얘, 다른 명칭으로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뭐라, 비특이적 면역이잖아요.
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일 차 방어라고 해요. 일 차 방어. 그 다음에 특이적 면역은 이 차 방어라고 해요. 이 차 면역하고 달라요. 알겠어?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저 낚시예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아니, 근데 이게 기억세포에서 그러니까
기억세포에서 분화가 됐으면 이 차 면역이죠. 근데 이거는 B림프구에서 그냥 바로 면역, 뭐 분화됐잖아요.
어,
그죠? 그리고 여기 떡 나와 있잖아. 처음이라고. 네.
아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나타낸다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처음이라고. 네.
어,
어찌됐든 순차건 안 순차건 처음이라고 나왔으니까 무조건 뭐예요? 일 차 면역이죠. 이 차 면역이 될 수가 없죠.
차 면역은
재침입이라고 나오죠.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X에 감염된 이라고 나왔고 이게 기억세포에서 분화가 됐다. 그러면 뭐예요? 기억세포에서 형질세포가 분화됐어. 그러면은 이 차 면역이죠. 근데 여기서는 아예 처음이라고 줬기 때문에 무조건 일 차 면역이죠. 답이 이 차 면역이 될 수가 없죠. 그냥. 네. <clears throat> 아, 쓸데없는 의심이다. 그거는. 자, 그 다음에 구 번. 그림은 항원 A와 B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기역에게 A하고 B를 함께 주사를 하고 사 주 후 동일한 양의 A와 B를 다시 주사해서 썼을 때 기역의 A와 B에 대한 혈중 항체 농도예요. 그러면은 A, B를 일 차 주사했어요. 근데 여기서 A, B를 이 차 주사했더니 A에 대한 항체가 일 차 때보다는 확 늘어난 걸로 봐서는 A에 대해서는 뭐가 생긴 겁니까? 기억세포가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A에 대해서는 뭐가 일어난 거예요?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 게 맞는데 지금 B는 두 번을 주사한 걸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어요? 항체 농도가 높지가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B는 이 차 면역이 일어난 게 아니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됐다? 기억세포 형성이 되지 않았다라고 봐야 되겠죠. 꼭 되는 건 아니에요. 안 될 수도 있다란 말이에요. 결국에. 자, 보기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coughs> 구간 일에서 A에 대한 기억세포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에서 이 차 면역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일단 기억은 맞아요. 구간 이에서 B에 대한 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났다. 일단은 뭐가 만들어지면? 항체가 만들어지면 무조건 특이적 면역이에요. 네. 자, 티 원일 때, 티 원일 때 이 기억으로부터 얻은 혈청에는 B에 대한 항체를 생산하는 형질세포가 들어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들 혈장이 있고 혈청이 있고 혈액이 있어요. 자, 혈액은 혈구 플러스 혈장을 혈구라고, 아니, 혈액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혈액에는 혈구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가 들어있어요? 세포가 들어있어요. 기억세포도 들어있고 백혈구도 들어있고 들어있어요. 자, 근데 이 중에서 혈장은 혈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혈장하고 혈청하고 무슨 차이냐면 혈청은 혈장에서 혈액 응고 단백질을 뺀 거예요.
그 차이예요. 혈장이나 혈청이나 거의 어떻다? 같은 거다. 그러니까 이 둘에는 뭐는 들어있을 수 있다? 항체는 들어있을 수 있다. 하지만 저기 기억세포라든가 혈구는 들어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이 맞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그림 가는 어떤 사람의 체내에 병원 X가 처음 침입하였을 때 일어나는 방어작용의 일부를, 나는 이 사람의 그래서 X의 침입에 의해 생성되는 X의 혈중 항체의 농도 변화를 나타냈대요. 자, 이게 처음 침입했었을 때 일어났어요. 그러면 항체를 생산하는 기역은 형질세포고 니은은 기억세포예요. 자, 그리고 이 차 침입을 했으니까 여기서는 그리고 이 차 면역이 일어났죠. 항체 농도를 보니까. 자, 간은 특이적 방어작용이다. 예, 맞아요. 그죠? 구간 일에서 X에 대한 식균작용이 일어난다. 왜? 일 차 침입이 일어났잖아요. 그쵸? 일 차 침입 때는 무조건 뭐가 먼저 일어나야 돼요? 비특이적 방어작용이 일어나서 뭘 해줘야 돼요? 항원 제시 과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항원 제시 과정에서 대식세포에 의한 작용이 식균작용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니은이 맞아요. 구간 이에서 구간 이는 이 차 면역 반응이고 구간 이의 이 차 면역 반응에서는 형질세포가 기억세포로 분화가 되는 게 아니라 기억세포가 형질세포로 분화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틀렸죠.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십이 번. 병원체 기역과 니은에 대한 생쥐의 방어작용 실험이다. 유전적으로 기, 동일하고 기역하고 니은에 노출된 적이 없는 생쥐 일부터 사를 준비를 한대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일부터 사가 아니라 일부터 육이구나. 여섯 마리네. 일에는 생리식염수를, 이에는 죽은 기역을, 삼에는 죽은 니은을 각각 주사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죽은 기역, 죽은 니은은 일종의 뭘 주사한 거예요? 백신을 주사한 거예요. 백신. 네, 백신을 주사를 해줬고, 그 다음에 이에서는 기역에 대한, 삼에서는 니은에 대한 항체가 각각 생성이 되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 일어났어요. 자, 자, 이 주 나의 일부터 삼에서 각각 혈장을 분리를 해서 표와 같이 살아있는 기역과 함께 어, 사부터 육에 주사를 하고 일 일 후 생쥐의 생존 여부를 확인을 했대요. 자, 일의 혈장에다가 기역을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만 생존 여부가 어떻게 됐어요?
죽었대요. 여기다는 생리식염수를 넣었기 때문에 아무런 항체도 생성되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아무런 항체도 안 만들어졌겠지. 그지? 그 다음에 이에는 죽은 기억을 넣었기 때문에 이에서는 기억에 대한 뭐가 있겠어요? 항체가 들어있을 거고, 삼에는 니은에 대한 항체가 들어있을 거예요. 따라서 니은의 혈, 이의 혈장은 기억에 항체가 들어있고 기억을 집어넣었더니만 살았대요. 여기서는 외부에서 만들어진 항체를 넣어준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걸 면역혈청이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A, 뭐야? 에이 삼의 혈장 하고 기억을 했더니 죽는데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삼에서는 니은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가고 있는, 만들었는데 기억을 넣어주면은 항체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그지? 자, 그러면 나의 이에서, 나의 이에서 기억에 대한 특이적 방어 작용이 일어났으니까 뭐가 생겼겠어요? 항체가 생겼겠지요. 그쵸? 예, 이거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의 오에서 기억에 대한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난 게 아니라 외부에서 넣어준 항체에 의한 그냥 항원 항체 만든만 반응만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 면역 반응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는 스스로 갖고 있는 뭐에서 분화가 일어났어야 돼요? 기억 세포에서 분화가 일어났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기억세포 자체가 들어온 게 아니라 외부에서 항체를 넣어준 거기 때문에 답이 안 되고, 삼에는 니은에 대한 형질세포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형질세포가 아니라 그냥 니은에 대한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항체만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이게 어렵나 봐요. <laughs> 자, 표는 이백 명의 학생 집단을 대상으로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응집원, 기역과 니은, 응집소, 디귿하고 리을을 의 유무와 알에이치식 혈액형에 대한 응집원의 유무를, 그러니까 알에이치식 혈액형에서 응집원이 있으면 뭐예요? 알에이치 플러스예요. 없으면 마이너스고. 이 집단에는 A, B, 에이비, O 모두 있고 A형인 학생의 수가 O형인 학생의 수보다 더 많대요. 그 다음에 알에이치 마이너스인 학생들 중 A형인 학생하고 에이비형인 학생 각각 한 명이다 라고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응집원 니은과 응집소 리을을 모두 가진 학생이 여기서 몇 명이래요? 칠십 명이래요. 그럼 얘는 어떤 특정 혈액형 하나죠. 그죠? 그럼 우리 이거를 그냥 임의로 A형이라고 보자. 그 응집원 기역이 뭐가 돼요? A. 리을은 뭐가 됩니까? 베타. 그러면 기역은 뭐가 돼요? B. 얘는 알파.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A형이 몇 명이야?
A, B, A, B, O 해서 몇 명? 일단 이백 명. 여기서 A형이 몇 명? 칠십 명. 그 다음에 응집원 B를 가진 사람이 B형하고 에이비형이에요. 합쳐서 몇 명이래요? 칠십사 명이래요. 음직소 알파를 가진 사람은 그럼 뭐 누구예요? B하고 O형이죠. 그죠? 그럼 얘가 몇 명이에요? 백십 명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 합쳐봐. 어떻게 돼요? 이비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오. 그럼 얼마, 얼마예요? 백팔십사 명이죠. 근데 여기서 칠십을 뒤로 빼버리면 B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오가 몇 명이에요? 백삼십 명이에요. 빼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B형이 몇 명? 오십사 명이 돼버리죠. 그죠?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그럼 B가 오십사. 그럼 B가 오십사면 에이비형은 몇 명? 이십 명. 그럼 B가 오십사니까 O형은 몇 명이에요? 사십육 명. 그럼 유조건이 맞니? A가 오보다 많네요. 그죠? A가 오보다 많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알에이치 마이너스인 사람이 A형하고 에이비형이 한 명이다 라고 했어요. 나머지는 다 뭐예요? 알에이치 플러스란 말이에요. 그죠? 어. O형인 학생 수가 B보다 많다. O가 B보다 많다. 틀렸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O형이 B보다 어, 많지 않아? 왜 틀렸지? B형. 뭐 계산을 잘못했니? B형이 몇 명이에요? 야, 잠깐만. 아까 내가 B하고 에이비하고 합쳐서 몇 명이에요? 칠십사. 그 다음에 B하고 O하고 합쳐가지고 몇 명? 백십. 합쳐주면 이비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오, 백팔십사. 여기서 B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오가 몇 명?
백삼십 명. 그럼 B형이 몇 명이에요? 오십사 명. 오십사. 아, 백십이구나. 계산 잘못. <laughs> 오십육이네. 아, 씨. 이거 합쳐가지고 백이 안 나와, 이백이 안 나오네. 아, 진짜. 오십육이네요. 그럼 백십? 맞네. 그지? 예. 그러면은 O형이 B형보다 예, 두, 두 명 많네요. 네. 자, 아, 이놈의 산수 아주 그냥. 자, 그 다음에 알에이치 플러스형인 학생 중 알에이, 에이비형이나 사람은 몇 명? 여기서 A, 알에이치 마이너스가 한 명이잖아요. 그죠? 그럼 몇 명이어야 돼요? 열아홉 명이 알에이치 플러스, 한 명이 알에이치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항 A 혈청에 응집되는 혈액을 가진 학생 수. 항 A 혈청에 응집되는 혈액을 가진 학생 수는 A형하고 에이비형이에요. 합, 합쳐서 몇 명이에요? A형하고 에이비형 구십 명. 항 A 혈청에 응집되지 않은 혈액을 가진 사람. 그럼 얘하고 얘 백십 명. 적죠? 그죠? 네, 그러니까 기역만 맞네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사 번. 표는 철순의 가족 가부터 라의 혈액을 혈장 A부터 C와 섞었을 때의 응집 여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가부터 라 중 두 사람의 혈액을 섞었을 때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응집 반응을 나타냈대요. 가부터 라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전부 다 다르고 어머니와 아버지의 혈장은 A부터 C 중에 하나래요. 어, 각각 하나래. 지금 어, 두 사람의 혈액을 섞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응집 반응이 일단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응집 반응이 일어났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응집소 기역이 있고 응집소 니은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적혈구하고 누구랑 응집 반응, 아 근데 양쪽에 응집 반응 어떻게 됐어 지금? 다 했죠. 얘는 지금 응집소 누구랑 응집 반응했어요? 니은이랑 응집 반응을 했고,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아니구나. 그냥 니은만 했나? 아, 아니구나. 기역이구나. 기역. 색깔이 좀 다르네요. 요거는 기역이랑 응집 반응을 했고 얘는 니은이랑 응집 반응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려면 가능성이 있는 게 누구랑 누구랑 응집 반응해야 이렇게 나오겠어요?
알파
지금 항응집 원도 몇 종류야?
좀,
두 종류죠. 응집소도 몇 종류예요?
좀,
두 종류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렇게 섞어서 나오려면 A, B형하고 누구랑 섞던가? O형이랑 섞던가? 아니면은 A형하고 누구랑 섞던가? B형이랑 섞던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 왜냐면 응집원 A, B하고 응집소 알파, 베타가 다 나오잖아요.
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자, 그리고 아, 두 사람을 섞었을 때라고 했는데, 여기서 자, 그러면 여기서 가나다라에서 한번 보자.
네.
어, 지금 요, 요게 에이비씨 중 어머니, 아버지 누구의 혈장인지 모르고 가나다라인데, 지금 응집 반응이 A랑 섞었을 때도 뭔가 하나가 일어났죠.
네.
B랑 섞었을 때도 뭔가 하나가 일어났죠.
네.
C랑 섞었을 때도 뭔가 하나가 일어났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응집 반응이 됐다는 소리는 A, B, C 중에 응집소가 없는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나, 다, 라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응집 원이 있는 거고, 이건 혈장이니까 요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응집 소가 있는 건데, 어찌됐든 다 뭐가 일어났어? 응집 반응이
일어났어.
하나 이상은 일어났잖아요.
네.
그럼 무조건 뭘 갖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에이비씨는 응집 소를 갖고 있죠.
응집선,
그러니까 무슨 혈액형은 없는 거예요, 저게?
오, 아니, 저 에이비형은,
에이비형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에이비씨 안에 에이비형 자체는 일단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렇죠? 에이비형 자체는 여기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그죠? 음. 자. 그리고 요 사이에 뭐라고 그랬냐면은 어머니하고 아버지의 혈장이 요거 중 하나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네.
그럼 어머니하고 아버지 혈장이 요거 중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긴 에이비형이 없으니까 어머니하고 아버지한테서는 뭐가 없다? 에이비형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아버지하고 어머니는 뭐라고 보는 게 맞아요? A형하고 B형일 거고, 여기서 자녀가 뭐가 나왔다? 에이비형하고 O형이 나와야 여기서 나온 것처럼 어, 가부터 라의 혈액형이 어떻다라고 했어요? 다 다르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결국에는. 그렇죠? 음, 자, 전부 다 다르다라고 나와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다 달라야 되니까 여기서 O형인 사람은 누가 O형이었어요? 이 나가 O형일 가능성이 제일 높죠. 왜냐면은 어느 응집소를 다 갖고 있는데 얘가 두 개가 안 나왔어. 그러면은 다 안 나오는 혈액형이 어찌됐든 어떻게 돼야 돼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그죠? 그 다음에 에이비형도 있어야 되니까 다 나온 혈액형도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얘가 다 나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에이비형은 누구랑도 다 나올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그지? 자, 그 다음은 가는 지금 그럼 가하고 다가 뭐 아니면 뭐예요? A형 아니면 B형. 둘 중에 하나죠. 근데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얘가 A형이면, 만약에 얘가 A형이면 얘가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베타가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B형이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알파.
알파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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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가 A형이면은 여기 안에 알파가 들어가 있는 거지. 그래야 얘가 응집 반응이 일어나니까. 여기는 베타가 들어가 있어야 이게 응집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래, 안 그래?
아, 네.
그죠? 그러면은 이게 여기도 마이너스가 나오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럼 얘는 뭐가 나와야 돼요? 여기도 마이너스고 여기도 마이너스야. 그러면 여기는 응집소가
음, 네.
없어야 되잖아. 응집소가 없으려면 얘가 무슨 형이어야 돼? 그러면 에이비형이어야 되는데 여기 에이비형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 틀렸네. 그럼 얘를 뭐로 놔야 돼?
네.
B.
아, 예.
B. B로 놓으면 얘가 뭐가 돼야 돼요? 베타. 그죠? 그럼 얘를 A로 놓으면 여기는 뭐가 돼야 돼요? 알파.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죠? 어. 그러면은 이거는 안 됐고, 안 됐고. 그러면 여기서 됐잖아. 그럼 얘 뭐 갖고 있다는 소리야? 알파 갖고 있다는 소리겠지. 결국에는. 그죠? 알파 갖고 있으니까 여기서 뭐가 일어나야 돼요? 이렇게 응집 반응이 일어나야 되겠죠. 이거는 혈, 누구야? 여기서 응집의 여부를 나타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A형하고 B형하고 둘 다 응집이 하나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혈액형이 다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누구여야 돼? 알파, 베타 다 갖고 있어야지 맞는 거겠죠. 결국에. 왜냐하면 O형이 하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에이비형은 없으니까.
네.
혈액형이 얘는 무슨 형이야? 베타 갖고 있으니까 A형, 얘는 O형, 얘는 B형. 이렇게 되겠네요. 결국에 순서가, 매칭이. 그지? 그러면은 가의 혈장은 여기서 누구여야 돼요? C죠. 나의 혈장이 B죠. 그 다음에 다의 혈장이 A죠. 에이비형의 혈장이 여기서 없는 거죠, 결국에. 그치? 자, 나는 기역하고 니은을 모두 가지고 있다. 나는 뭐예요? 혈액형이 O형이니까 기역하고 니은을 다 갖고 있어야 되겠죠. 알파, 베타를 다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라는 에이비형은 기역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소량수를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에이비형은 응집원이 있으니까 응집소가 있는 사람한테는 수혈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결국에. 그지? 이건 해당 사항이 없고. 그림은 어머니하고 철수의 혈액을 섞였을 때 어머니는 에이비, 어머니는 A형 아니면 B형이란 말이에요. 그죠? A형 아니면 B형이고 철수는 O형 아니면 에이비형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응집이 둘 다 다 일어났으니까 어머니하고 철수하고 섞어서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은 아니죠. 여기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에이비형하고 O형하고 섞던가 아니면 A형하고 B형하고 섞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철수하고 섞으려면은 철수가 이거던가 이거면은 철수의 뭐예요? 형제하고 섞어야 되겠지, 결국에는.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섞었던가 철수하고 형제하고 섞었던가란 말이에요. 왜? 에이비하고 알파 베타가 다 있기 때문에. 그치? 엄마하고 섞어가지고는 응집 반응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결국에는. 그치? 그래서 답이 기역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기역 니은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A, B, 알파, 베타가 다 있기 때문에 요 혈액 조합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부모 중에 에이비형이 없단 말이야. 그럼 부모는 A형 아니면 B형 둘 중에 하나잖아. 그죠? 그러면 요 반응이 나오려면은 엄마가 A형이라고 치면은 철수는 O형 아니면 에이비형인데 그럼 이 반응이 나올 수 없죠. 요 반응은 이렇게밖에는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엄마 아버지 섞던지 철수하고 형제하고 섞던지 해야지 반응이 이렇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디귿은 아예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 오케이?